어, 제가 만들었었던 검색식 중에 백두 시초가 단타 검색식이 어, 이쪽 어려운 장에서도 좋은 성능을 많이 보여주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한번 그 설정 안 해 두신 분들은 한번 설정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성과 검증을 한번 해보고 시작해 볼까요? 요거, 요걸 미리 해본 건 아닌데, 어, 분단위 검, 검증, 아, 거래량 순위랑 거래대금 순위가, 어, 성과 검증에서는 지원이 안 돼서 뭐 정확히 여기 나, 나오진 않겠네요. 일단 뭐 아홉 시로 해서 종목이 뭐가 뜨는지 봐볼게요. 영화테크. 이게 그, 아, 목요일, 목요일 기준이지. 아, 요, 목요일 기준으로 영화테크가 여기서 떴으면 뭐 좋았겠죠. 그리고 이 녹색 기준봉이 두 개나 떴었네요. 목요일날 영화테크가. 어, 맞아요. 영화테크가 저도 기억이 나요. 지금 이, 이게 목요일날 엄청 좋았었다. 여기서 시작할 때 뭐 갭이 살짝 뜨면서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요때 시작할 때 이쯤 어간에서 영화테크가 검색이 되고 나서 일봉을 봤는데 일봉도 되게 그날 요날이거든요. 그러니까 딱 요쯤에서 검색이 된 거죠. 그래서 어 뭐지? 적삼병이잖아요. 적삼병을 하면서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어 올린 상태로 시작을 해서 어 되게 강력하네. 요것도 이제 매매하기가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긴 들었었는데 뭐 장도 안 좋고 뭐 이런데 갑자기 뭐 이거를 공략을 해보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여기서부터 이제 쭉 올라온 이게, 이게 좀 더 아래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서 적삼병이 이렇게 뚝배기를 깨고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단기적으로 좀 강력한, 아니 좀 들어가기 그렇게 어, 만만진 않았었어요. 그래서 못 들어갔었다가 한참 지나고 보니까 엄청 올랐더라고요.
그게 요날이니까 이렇게 오르고 다시 눌렸다가 여기서 기준봉 뜨고 매수 타점 기, 매수 기회 주고 또 올라, 올랐던 이런 날이 이제 요 검색이 목요일 됐었습니다. 그러니까 요 시초가 단타 요 검색식도 기, 어, 한번 여러분들 등록 아직 안 설정해 두신 분은 한번 설정을 해 두시고 스샷을 찍어 두시고, 일단 기본은 이렇거든요. 시초가에 어떤 게 좋으냐 이렇게 봤을 때 요 엠, 엔 요거만 오어고 나머지는 다 and죠. 요 앞에 다섯 개는 상폐 방지 조건이고, 그리고 이게 에프, G 이거는 선행 스팬 일, 이보다, 그러니까 구름대보다 이제 종가가 위에 있을 경우 기준으로 하는 것이고, 그다음에 기간 내 거래량 회전율, 이제 이백구십구 봉이 제일 그냥 긴 기준이거든요. 그래서 제일 긴 기준으로 했을 때 십오 퍼센트 이상, 이게 좀 잘리네요. 음, 어, 그러니까 요거는 거래량 회전율이 어, 영봉전 이백구십구 봉 이내 거래량 회전율이 십오 퍼센트 이상이 십오 회 이상 이렇게 나오는 거래량 조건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십 봉 이내 십오 퍼센트 이상이 일 회 이상 나오는 조건입니다. 그러니까 거래량이 최근에 활발하게 나온 거. 네, 그러니까 일 년 동안에, 그러니까 일 년이 아니죠. 이게 이백구십구 봉, 삼백 봉, 그러니까 이백구십구 봉이 제일 길게 하는 거거든요. 요 거래량 회전율 조건식 안에서. 그래서 제일 길게 하는 그 거래량 회전율 기간 안에서 이제 십오 퍼센트 이상 터진 게 십오 회 이상은 터져야 된다. 그 중에 이십 봉 이내, 한 달 안에 십오 퍼센트 이상 거래량 회전율이 발생을 일 회 이상 해야 된다. 이제 그런 조건을 넣었고요. 그 다음에 기간 내 거래 대금은 오 봉 이내에, 이게 백만 단위거든요. 백만에서 공이 하나, 둘, 셋이면 십억이죠. 넷이니까 백억입니다. 백억 이상, 어, 거, 거래 대금이 터져야 된다. 그러니까 뭐 엄청 강력하게 이제 거래 대금이 터져야지 되는 조건이죠. 오 봉 이내. 그리고 당일 거래량 순위 상위 오십, 그리고 거래 대금 순위도 상위 오십, 케이엘도 어, 오어가 아니고 다 and입니다. 거래량만 높은 게 아니고 거래 대금도 높은. 그러니까 일단 거래 대금이 터지는 종목들이 검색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주기별로 등락률을 비교할 때 일 봉 전 종가 대비 시가 등락률이 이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.
일 주기 일봉전 종가, 그러니까 전일 종가 대비 오늘 시초가, 시가가 이 퍼센트 이상, 칠 퍼센트 미만 요 놈들만 검색되게 해놨습니다. 그래서 칠 퍼센트 이상 되는 것들은 너무 마-, 많이 갭이 뜨면 그 갭이 뜨고 전강 후약으로 이제 넘기면서 밑으로 쭉 빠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갭이 높이 뜬 거는 일단 좀 제외한다. 그렇지만 이 퍼센트 이상 뜨는 것들은 일단 관심을 가져보자. 이제 그런 관점이고, 그 다음에 시작하자마자는 만약에 주, 주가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과-, 어, 관점으로 가더라도 그거가 시가를 다시 돌파해주는 그런 관점이면 괜찮다. 그러니까 아래로 빼는 게 속임수고 이제 진짜는 위로 올리는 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시가를 상향, 현재가가 상향 돌파하는 것, 요것도 넣었고, 요 M, N 요거를 이제 오어로 묶었습니다. 갭 뜬 거 아니면, 어, 시가 돌파하는 거. 그리고 이건 십오 분 봉으로 해서, 어, 영봉전, 그러니까 종, 종가, 종가가, 종가 일 이평이 이십이 평보다 크다. 예, 지수로 십오 분 봉이 이십이 평보다 큰 상태를 이제 넣었습니다. 그래서 분봉상 십오 분 봉으로도 약간 우상향 중인 상태인 요런 종목들이, 요게 뭐 물론 시초가 검색식으로 이렇게 넣어뒀지만 요런 조건 때문에 시초가가 아닐 때도 이제 검색은 계속 되거든요. 근데 시초가에 탁 떴을 때 요 놈들이 엄청 강한 놈이다. 그날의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큰 놈들이다. 그러니까 일단 갭이 뜨거나 시가를 현재가가 돌, 상향 돌파해 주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, 거래량 거래대금들이 터지고 있고, 일봉상 구름대 위에 있고, 그 다음에 십오 분봉상 일 이평이 이십이 평 위에 있는 이런 종목들이, 어, 강력한 그날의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보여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스샷을 찍어서 이게 조건이 없, 없으신 분들은 한번 설정을 해 두시고, 이거를 이게 어디 있는 조건인지 보여드릴게요. 음, 그게 이렇게 소닉, 소닉 모양이 있는 어, 썸네일이 있는 단, 단타 예, 여기 있네요. 단타 기법 강의 일 부, 이 부, 삼 부, 사 부 이렇게 네 편으로 나눠서 단타 그거를 했는데요. 요거를 한번 다 보시면 여기에 어, 시초가 검색식 뿐만 아니고 이제 눌, 어, 눌림 단타, 그 다음에 그 백두 단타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단타 검색식이 같이 드렸어요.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한 그 기법, 기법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차트에서 검증하고, 그 다음에 검색식, 요 두 가지가 검색식이거든요. 그래서 요것들을 한번 다시 한번 쭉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기 주식 단테님 여기 이게 보여서 또 생각이 나는데, 어, 주식단테님 삼 번자리 밥그릇 기법, 요 검색식이 엄청 강력한, 어, 검색식인데, 요것도 이게 종목이 너무 많이 안 뜨거든요. 너무 많이 안 떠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, 어, 완화된 조건으로 뜰 수 있을까, 그거를 바-, 고민을 해서 보니까 조금, 음, 거래량 제외, 요 제일 마지막에 요 두 가지, 요 두 조건 요 두 개를 뺐어요. 요 두 가지를 빼고 나니까 이제 검색되는 종목들이, 어, 나쁘지 않고 그, 어, 그렇게 적게 나오지도 않고, 그러니까 종종 나오고, 지금 여기에 뜬 종목은 에스엠코어라는 종목인데 이렇게 하락하다가 이제 점점 점점 하락하는 추세가 바뀌고 있죠. 그 다음에 거래량도 지금 아직 설명 안 드렸지만 이 녹색 요거가 이제 이평, 요, 지금 이제 제가 만든 요 거래량 비율 지표의 이제 이동평균선인데 이십일 이동평균선인데 그거를 이렇게 상향 돌파 cross up 해주는 요런 단계, 요런 단계일 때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요거 요때가 cross up을 해줄 때가 요 날입니다. 요 날 이제 거래량이 이제 흐름이 바뀌고 있다. 그래서 뭐 삼 번자리 밥그릇 패턴에서도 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아직 뭐 많이 오른 게 아니고 이렇게 하락하는 일 번, 이 횡보하는 이 번, 이 번 횡보가 조금 짧긴 한데 어쨌든 이제 그런 게 검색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요 조건도 요즘 같은 장에 좀 넉넉하게 단타 말고 좀 스윙으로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요런 것들도 잘 설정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앞부분에 있는 요 다섯 개는 그 상폐 방지 조건들이고, 이평 이격도, 어, 그러니까 구십팔에서 백오면 이제 이백오십 이동평균선, 그러니까 일 년선, 이 년선에 근접한 요런 상태거든요. 에프지 이건 오월로 묶었고, 그러니까 장기 이평에 근접한 거예요. 일 년이나 이 년선에 근접을 했는데 얼마나 근접이냐? 구십팔이라는 얘기는 그거보다 이 퍼센트 아래, 백오라는 얘기는 그거보다 오 퍼센트 위에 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한 칠 퍼센트 정도의 범위를 어, 그 bandwidth로 두고 그 안에 일 년, 이 년선 근처에 나오는 것들을 잡아준다. 근데 상세 이평 돌파로 해서 어, 그 이백오십이 평을 골든 크로스를 한다. 아니면 오백 평, 그러니까 일 년선이나 이 년선 요 근처에 있으면서 골든 크로스 하는 거, 요들을 적어 놓은 거예요. 둘 다 오어입니다. 그리고 J, 이거는 제이케이, 이거는 선행 span 일, 이보다 주가가 커야 되, 높아야 되고, 그 다음에 L, L부터는 이제 오어로 묶여 있는데, 이거는 삼 봉 이내 후행 span이 주가를 상향 돌파했다. 후행 span이 주가 상향 돌파할 때도 좋은 매수 타점이죠. 그 다음에 삼 봉 이내 주가가 기준선을, 어, 상향 돌파 후 지속한다. 기준선도 이제 일목균형표 기준선이거든요. 일목균형표 기준선 상향 돌파 후 지속한다. 그리고 씨씨아이 사십팔, 이건 주봉입니다. 주봉으로 삼, 어, 마이너스 백 선을 상향 돌파한다. 이런 조건일 때 이게 하얀 화살표 조건이잖아요. 이제 이럴 때가 중장기적으로 추세가 싹 바뀌는 이런 거를 이제 오어 조건으로 엘엠엔을 넣었습니다. 그리고 볼린저 밴드 삼십삼 일, 사십 일 기준으로 해서 십오 봉 이내에서 상, 상한선을 상향 돌파했다. 그러니까 최근 거의 한 달 안에 강력하게 한번, 어, 십오 봉 이내에 종가가 상향선을 상향 돌파해주고 약간 눌린 정도의, 어, 그런 종목들을 원하는 거죠. 그 눌렸다는 얘기는 어디서 볼 수 있냐면 후행, 어, 주가가 기준선을 상향 돌파를 하려면 주, 기준선보다 아래 있다가 돌파를 해야 되잖아요. 즉 이런 것들. 여기도 마찬가지죠. 이것도 골든 크로스를 요거 아래에서 위로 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돌파했을 때는 이제 돌파 타점이고 그 이후에 눌렸다가 다시 가는 그런 정도의 타점을 잡아보려고 한 겁니다. 그 다음에 시가총액은 뭐 요 십억 원 기준이니까 백억, 천억, 오조, 오조 이하의 시가총액인 것들, 그러니까 너무 큰 종목들은 어, 제외하겠다. 그 다음에 기간 내 거래대금 십오 봉 이내에 어, 만 이상, 이것도 백만이거든요. 그래서 백만이면 공공공 세 개면 이게 십억이니까 백억 이상이 되는 이런 종목들일 때 어, 요거가 이제 단테님 삼 번 자리에 비슷한 이제 그런 종목들이 검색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거를 만든 거고, 더 좋은 건 요런 거래량 비율이랑 거래량 조건도 만족하면 그만큼 더 강력한 걸일 텐데, 종목이 너무 안 뜨니까 사람들이 막 어, 너무 종목이 안 떠요 뭐 이래서 요 두 개는 제외해 봤는데 뭐 그래도 괜찮게 검색이 되는 것 같아서 요런 것도 한번 설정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